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장남순입니다. 봄나물 냄새가 솔솔 나는 듯 바람이 상큼하게 느껴지지요? 여기 오시면서 콧노래 부르면서 왔어요. 우리 와보숑 멤버들도 리듬 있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행복하고 내일 또 행복하고 싶은 서정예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늘 <laughs> 나는야 사진작가라고 외치는 노미애입니다.
예. <laughs> 예. 요즘은 입학 시즌이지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입학이나 회사의 입사 같은 것을 왜 꼭 3월에 시작할까요? 1월에 안 시작하고?
글쎄요.
봄을 시점으로 하는 것 아닌가. 또 만물이 소생하는 시기에 맞추어서 날씨가 풀리면서 활발해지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봄 하면 여러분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저는요, 봄에 생각나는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그, 혹시 자운영이라고 아세요?
예. 예.
예.
네.
이 자운영을 그냥 꽃이 듬성듬성 있는 게 아니라요.
<laughs> 네.
예.
네.
논에다가 모짜리한테 쫙 자운영만 심어놓은 밭.
아, 이쁘겠다.
거기서 보라색 꽃이 만발했을 때는 완전 이거 환상이에요.
그러게요. 그러겠어요.
예. 근데 그 자운영을 <clears throat> 이제 농촌에서는 왜 심냐면 옛날에는 비료가 없어요.
예.
화학 비료가 그때는 우리 어릴 때는 그래서 그거를 심어서 그게 이렇게 많이 수북하게 자라면 그걸 쫙 갈아 엎어가지고 썩혀서 비료 대용으로 쓰려고 심어 놓은 건데 그 자운영이 처음에 꽃피기 전에
그렇죠. 예,
예.
연할 때 이렇게 낫으로 비워다가 삶아서
예.
예. 나물.
나물을 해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
어,
근데 그거를 이제 배로 가는데 주인이 가만 놔두질 않죠.
그쵸.
남의 걸 배웠구나.
예.
<laughs>
몰래 몰래 살짝 가서 한 바구니 가득 배워서 친구들과
어.
아,
같이 가서 훔쳐가지고 이제 오는 거지.
아, 아,
오다가 들키면 완전 이건 도둑놈으로 몰리죠.
그 나물 해 먹으려고 그런
예.
아,
건데 그 좀 봐줄 수 없나?
그런데도 봐줄 수 없는 게 너도 나도 다 해가 버리면 그 사람 헛거잖아요. 예.
하긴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주인으로서 지키는 게 정상인 거죠.
오,
근데 우리가 어린 마음에 그냥 그 먹고 싶은 생각만 가지고 해온 거예요.
어,
그 서리를, 그게 서리죠.
예.
예.
어,
그렇게 했던 기억이 정말 그때는 막 겁에 질려고 도망다니기도 하고 <laughs> 살금살금 다니면서 했던 게 재미, <clears throat> 그때는 재미라기보다 그냥 먹어야 되겠고 어떤 그 두려움에 그런
어, 어,
예.
시간이었는데 지금 돌아 생각해 보니까 아련한 추억이었어요.
아, 그러네요.
그게 떠오르시는구나.
네. 그리고 그 환상적인 꽃, 그 꽃 쫙
이제 또 못하는 추억이죠.
예.
그 자주색 꽃이 피어 있는 게 너무
어,
거기 벌 날라다닌 거 생각나요?
예뻤어요. 멀리서 보면 벌나비 날아다니죠. 네, 네, 네.
학교 갔다 오다가 고무신 벗어가지고 그 고무신으로 가서 탁 때려서 벌을 잡아요.
어,
아, 예.
어,
고무신 속으로 쏙 들어가죠.
잡으면 날아가는 거잖아요.
응.
어,
뱅글뱅글뱅글 돌려가지고 땅에다 탁 놓으면 기절을 해요.
예. 그쵸. 어.
어.
그러면 뭐랄까 뭐랄까 그 꽁지를 이렇게 또 그걸 쏙 빼면 달착지근한 게 나오거든요.
벌침. 예. 네네네. 예.
어머나, 어머나.
그거를 빨아먹었어요.
아,
이야, <laughs> 진짜, 예, 저는 전혀
<laughs> 그런 거 모르시죠?
예.
몰라요.
그런 추억도 있으시구나.
어, <laughs> 그
예,
이야,
생각난다.
예.
<laughs>
예.
<laughs> 이거 완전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는데, 그 봄에
예,
예,
이게 비가 오고 나서 날씨가 풀리고 나면 새싹이 올라오잖아요.
예, 예.
그때 가장 먼저 올라오는 게 고사리.
예,
아, 그쵸.
고사리가 이렇게 이제 풀이 없을 때 제일 먼저 고사리가 올라와요.
고사리 순.
파란
예,
아, 아,
잎, 그 싹이 나오기 전에. 그러면 그 고사리가 비가 오고 나면 이렇게 솟아 나오는데 오동통해가지고 그 아주
응,
음,
그 색깔이 거무즙즙한데 털이 막 달려가지고 뽀송뽀송 달린 솜털이 달려가지고 애기 이렇게 주먹 쥐고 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아, 어, 맛있겠다. 예, 맞아요.
오,
쭉 솟아요. 근데 그게
어,
예,
어제는 없었는데 오늘 와보면 이만큼 솟아 있어요.
그렇죠.
쑥쑥 그 비 온 뒤에
비만
음,
죽순 일어나듯이 엄청 빠른 속도로 솟아나요.
왔다면 뭐, 어, 어,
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꺾으려고 봄에 딱 그 시기 놓치면 못 꺾으니까
네.
음,
이제 그 근처 산보다는 깊은 야산, 높은 데 이런 데를 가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도시락을 싸요.
아, 아, 음, 음,
근데 도시락은 부피가 있으니까 주먹밥으로 뭉쳐서 이제
어.
음, 음,
망태에다 메고 이제 몇몇이 이제 어울려서 가는데 아, 그 높은 산을 막 오르면서 고사리가 내 눈에 띄어서 분명히 나는 꺾었는데 뒤에 오는 사람이 돌아오면 또 꺾고 있는 거예요.
음, 그쵸.
보이는 사람 눈이 따로 있대요.
내 눈에는 안 네.
그쵸.
근데 내 눈에 보이는 게 있고 그 사람 눈에 보이는 게 있고.
그렇죠.
예.
그렇대, 그렇대. 예, 그거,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다 고루고루 꺾는 거예요. 이거 우리 생각하면 일시적으로 생각하면 앞에 가는 사람만 다 꺾을 것 같지만
예,
예.
예,
희한하게 뒤에 오는 사람도 똑같이 꺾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막 꺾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렇게 꺾고 이제 근데 그 꺾을 때 저 퀴즈 하나 낼게요.
네.
예. 고사리를 한 번도 안 꺾어 보셨어요?
전 꺾어봤어요.
아니, 꺾어봤어요.
꺾어 보셨어요?
예,
예,
그런데 고사리를 딱 이렇게 딱 꺾었어요. 그러면 꺾어 있는 꺾인 그 끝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비벼줬어요.
예, 예.
왜 비벼줬을까요?
예.
몰라요.
그게 빨리 새질 않는다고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그거 아닌가요?
듣기 들으셨구나.
예, 예.
맞아요.
어,
고사리가 이렇게 똑 꺾으면 연하니까 똑 부러지게 끊어지거든요.
예, 그렇죠.
그럼 거기를 그냥 그대로 놔두면 그게 계속 그 이렇게 이 잎이 이렇게 오그라지는 손이 이렇게 펼쳐져요.
예. 아, 펼쳐져요.
그냥 놔두면.
아,
어.
근데 거기를 이렇게 뭉개버리면 그대로 있어요.
예.
아,
와, 별걸 다 하시네.
<laughs> 그래서
<laughs>
<laughs>
꼭 꺾으면 아무리 바빠도 밑에를 밑둥을 이렇게 비벼줘서 이렇게
어, 아,
아, 그 원리였구나.
넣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취도 뜯고 고사리 뜯고 막 이제 하루 종일 다니면 점심밥이 완전 꿀맛이죠.
아, 아, 예,
와,
이제 점심때쯤 모여서 배고프면 모여서 각자 가지고 온 밥 반찬 이렇게 풀어놓고 먹고 너무 맛있잖아요.
예, 정말. 아, 예, 아, 정말.
그리고 먹고 이제 또 같이 오후에 또 같이 남을 뜯어서 저녁 때 되면은 짐이 무거워서 이제 끙끙거리고 와야 돼.
예, 예.
집에 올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이 뜯어.
<laughs> 그렇죠.
예.
근데 보면 다 보따리가 예.
노미연 쌤 그런 거 안 해보셨죠?
안 해봤고 저 이런 얘기 듣는 거 너무 좋아요.
어, <laughs>
그 나물 보따리가 희한하게 이렇게 보면은 욕심으로 내가 많이 꺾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다 꺾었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다 고르게 똑같아요.
예.
음,
다 그만그만 보따리가
오,
음, 음,
이만큼씩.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메고 들고 이제 끙끙거리면서 집에로 왔던 기억이 정말 봄만 되면은 그 처녀 때 나물
음,
아휴,
들어다닌 기억이 정말 생각이 나요.
음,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게 제일 큰 추억이야.
언제 쑥 한 번 뜯으러도 안 가지더라고요, 요새는.
음.
우리 한번 갑시다, 언제.
언제 한번 날 잡아갈까요?
올 봄에. 예.
네, 좋아요.
네.
<laughs> 말로만 하지 말고 일정을 딱 잡아야 되는데.
노면 쌤은 또 뭐가 생각나세요?
예.
저는 역시 들꽃을 찍으니까 애들은 이제 이미 다 커서 뭐 입학이다 이런 거 없어요.
네.
그쵸.
네, 그렇죠.
예. 예,
예.
오로지 이제 제가 좋아하는 들꽃이 피는 시기, 그 중에서도 이제 복되고 장수를 가리키는 봄의 전령사 복수초.
예. 음. 예. 복수초?
예, 이렇게 노란 황금술장 같은 꽃이에요. 근데 그게 그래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야. 예, 복수초?
예, 노란 꽃인데.
복수초. 얘기를 많이 들어봐.
꽃이 아니고 초?
아니, 꽃 이름이 복수초예요.
그러니까 초,
음,
키가 아주 제 손가락보다 약간 작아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꽃이고
어, 어,
음,
자운영보다 좀 작죠. 예.
자운형은 아주 잘 자라잖아요.
음.
예.
예, 저기 서정희 선생님 그 지리산 쪽에서 사셨었잖아요.
아카시아처럼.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닌가? 그 근처에도 분명히 <laughs> 복수초가 있었을 텐데, 예, 예.
전 처음 들어봐. 복수초라는 이름을, 꽃 이름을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그게 아주 저기 장수를 뜻하는 꽃이래요.
네.
그게 피기 시작하면 이제 봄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얼른 듣기에는 복수를 다짐하는 꽃 같기도 한데.
예. 복복의 장수수.
<laughs> 우리말이 참,
아,
예, 예, 예,
그러네요. 그렇게 의미가 달라버리네.
어, 그렇구나.
예, 예. 그
예,
그건 꽃을 좋아하시니까 또 꽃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생각이 나고.
예.
나는 그 시절 생각하면 내가 떠오르면서 그 언덕에 나무를 캐던 처녀.
네.
그 벚꽃이 막 저기 막 흐드러지게 펴가지고 보리밭이 있고
음, 음.
네.
보리밭 사이에 언덕이 그럼 거기서 나무를 캐던 생각이 나는데 봄바람 님바람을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예. 아, 좋죠. 네, 네.
네. 들어보죠.
<clears throat> 오랜만에 들어본다.
시원치를 않더라. 아쉬워라.
<laughs>
<laughs> 좀 더 듣고 싶은데.
예, 예, 그 노래를 들으니까 그 시절이 생각나서 너무 흥겹고 가슴이 두근두근한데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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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그러네요. <laughs> 음.
예, 그렇게 봄 얘기만 들어도 기분이 좋은데 우리는 지금 어느 계절쯤 와 있을까요?
음. 계절이요?
예,
아, 봄, 여름, 가을 중에서 우리가 이렇게 연령대로 보면은 가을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예, 그럼요. 항시 봄이지 우리는.
예. 예.
<laughs>
<laughs> 저는 사계절을 구분짓지 않고 그냥 통틀어서 항상 똑같이 봄과 같은 마음.
예, 네.
네, 그런 마음을 갖고 싶어요.
좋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아, 예.
예.
젊으시네요.
<laughs>
<laughs> 저는 저도 그러면은 그 생각인가? 이제는 인생을 마무리하는 계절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음,
음,
왠지 제 맘에 인생을 어느 정도 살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살아면은 내가 신나고 멋지게 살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죽음을 맞이할 때 죽고 나서 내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나를 갖다가 어떻게 기억을 해주고 쓰면 좋겠다.
음,
음,
이런 생각이 지금은 있으니까 이제서부터는 그렇죠.
음, 남들한테 내가 어떻게 보여지면 되나, 아, 그런 거.
예.
이제서부터 그쪽 모습에다가 치중하고 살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 좋은 생각이시네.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우리 지금
예,
예,
노후를 우리가 맞았을 때 그냥 무턱대고 아쉬워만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남은 인생을 정말 보람 있게 살 것이며, 다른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예,
예,
예, 예, 예, 예.
모범이 되는, 다른 사람한테 짐이 되지 않고 내가 멋지게 이 생을 마감할 수 있는 그런 준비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여태까지는 그냥 뭐 남편 뒷바라지하고 애들의 엄마, 뭐
예, 예, 예,
예.
누구의 부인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서부터는 내 자신, 내 나를 노미를 만드는 시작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음. 그렇죠. 네.
<laughs>
저도 생각해 보니까 그동안 살아온 것은 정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
음,
가정을 위해서, 어?
예.
남편이나 자식들을 위해 살아왔다면
음, 음,
음,
어느 순간부터, 얼마 전부터 제가 이제 아이들에서 벗어나고 그런 것들에서 벗어났다고 생각이 들면서 정말 자유로운 그런 삶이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어렸을 때는 부모님 눈치 보느라고 자유롭지 못했고,
예.
음.
그럴 때 그랬잖아요.
그쵸.
막 야단만 맞고 뭐 하라는 것 많고 그냥 항상 그 쪼임 받았는데 그것을 좀 피해서 좀 좋아질까 하고 결혼을 했는데 이거는 여우를 피하려다 호랑이 만난 것처럼 더 고약한
맞아요. <laughs> 예, 맞아요.
음,
남편을 만났네. 그러니까 거기서 또 오는 그 어떤 뭐랄까 압박감 그런 것 때문에 또 자유롭지 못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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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은 그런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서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럼 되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네?
<laughs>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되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만약에 다시 또 새로운 봄이 온다면
아.
예.
농사를 무슨 농사를 짓고 싶은데요?
아,
새로 짓고 싶은 농.
인생 농사?
예.
인생 농사?
예.
아, <laughs>
그거는 딱히 생각해보지 않는데 저는 지금이 너무 좋고요.
예.
음,
이제 앞으로 남은 인생을 정말 멋지게 후회 없이 내가 나중에 이 세상에 사라지고 난 다음에도 후손들이 정말 그분은 정말 좋은 분이었다.
음, 음, 음,
아니, 좋다라는 것보다 그분한테 뭔가 이렇게 많은 것을 배우고,
음,
예.
음,
많은 걸 남기고 가신 분이다. 이제 그런 소리를 좀 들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지 뭐 다시 봄이 주어진다면 다시 뭐 전 그 생각은 안 해봤어요.
음, 음, 음.
네.
음. 노미 선생님은 다시 되돌아가서 산다면 이걸 해보고 싶다.
저는 예,
그런 후회스러운 건
다시 돌아가는 거에서 어린 시절로 돌아갈 것이냐, 결혼 때 돌아가실 것이냐 한다면은 저는 일단 결혼을 했을 시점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린 시절로. 예. 아, 그때가 좋았구나, 제일.
새롭게.
아, 그러네. 제일 좋았던 시절로 돌아가게 되는 건가요?
<laughs> 그러겠죠.
아, 그러겠죠.
하여튼 저는 지금 생각하면은 일단은 자식 농사는 잘 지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러니까 다시 결혼 때로 돌아간다고 하는 거는 자식 농사를 새로 짓겠다는 건 아니고 저도 이제 부모 밑에서 자랄 때는 제 맘대로 한 거는 <laughs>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우리 엄마의 그 어떤 카리스마,
예, 예.
어.
뭐 입김 이게 너무 세가지고 제 꿈을 갖다가 마음껏 펼치지는 못했는데 결혼하면서부터 남편이 이제 조금 저를 밀어주고 뭐 이렇게 조금 배려해주고 이래서 그때부터라면 자식 농사는 이미 잘 지었다고 생각이 드니까 아 자식과 뭐 이거 내 일과 이거를 갖다가 잘 조정을 하면서 잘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여태까지 아까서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많이 해봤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를 이제 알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많은 거를 해봐서 그 중에서도 저는 그림을 만약에 다시 한다면은 그림을 그리면 어느 정도 팔리는 <laughs> 작가가 되지 않을까.
예.
<laughs> 그리고 이렇게 조금
아.
아,
성향이 좀 학자적인 성향이 있어요. 뭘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파고들고 연구하고 이런 성향이 있으니까 그림을 그리면서 학자 노릇하는 거.
음, 네. 음, 음.
음.
그쪽으로 좀 힘을 기울여서 네, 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의
아,
아휴.
경우에 우리 엄마 밑에서는 그건 못할 것 같아요. 우리 엄마는 그림을 이해를 못하고 <laughs> 돈도 안 대줄 것 같고
예.
어.
제가 뼈 빠지게 고생해가지고 그림 공부하는 거는 생각도 못할 것 같고
음,
예.
남편이 조금 돈을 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예,
옛날에 예능 한다라는 것은 무조건 반대했잖아. 어떤 부모들이나 대부분 다.
나 역시도
예, 예,
예.
지금은 이제 농사를 진짜 잘 짓다고 보면 굉장히 잘 지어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지 난 지금이 좋아요.
그렇죠.
지금이 좋지.
음,
<laughs>
나 옛날로 돌아가려고 생각하면 얘기만 들어도 지금 눈물이 나올라 그래요.
음. 너무 고생하셔서 그래요.
음,
너무 가슴이 아프고 제가 갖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또 해보고 싶은 거 하나도 못
음. 네, 맞아요.
음,
해봤어요.
선생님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랬어요. 그때 당시는. 시대를 잘못 만나가지고.
아주 여행 같은 거는 아예 생각도 못 해보고 살았어요.
<laughs> 요즘 아이들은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 줄 아세요?
응. 그 예쁜 방구들라는 거 생각나세요?
음.
방구들?
고무신으로 돼가지고
네.
어,
그 고무신을 신다가 운동화처럼 생긴 방구들하고 고무신으로 된 게 보셨구나.
예, 예, 있어요. 예, 예. 네, 네, 네.
거기다 물을 집어넣고 신고 다니면 뽀드덕 뽀드덕 소리가 나서 너무 재밌거든요.
어,
아.
그걸 하나 사서 신고 싶은데 엄마가 안 사주는 거예요.
어, <laughs>
<laughs>
그런 것도 해보고 싶고 그때는 껌도 귀했어요.
아,
그 친구가 껌을 씹고 있으면 그 달착지근한 냄새 때문에 자꾸 내 머리가 그쪽으로
예,
음.
눈이 돌아가는 거야.
아,
그거 씹어보고 싶어서.
내가 가질 수 없는 거라서.
아,
그래 놓고는 이제 거기다가 친구한테 야, 나 껌 조금만 손가락으로 가는 게 요만큼만 떼줄래? 우리 할아버지, 우리가 제사가 많아요.
예.
예,
우리 할아버지 제사 돌아오면 떡 갖다 줄게.
예. <laughs>
그래가지고 얻어보서 씹어보고 싶었는데
예.
아,
그 껌을 한번 씹고 나면 그게 아까우니까 버리질 못하고
음. 네.
음,
벽에다가 붙여놨다가 또 씹고 그 다음날 또 씹고 쭉 내려가지고 왜 딱딱딱딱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네. 예. 자고 나서 또 씻고. 예. <laughs> 그러면 어.
그걸 그렇게 실컷 해보고 싶은데 껌이 많아야 쭉 늘어나잖아.
아. <laughs>
나 지금 같으면 돌아간다면 나 그거 해보고 싶어요. 껌 좀 많이 씹어서 나 씹다가 친구들이 달라 그러면 잘라서 떼주고 싶어.
아, 어,
예.
내가 얻어 씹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clears throat> 너무 갖고 싶어서. 예.
예,
어.
그냥 벽에다 붙였다 떼었다 붙였다 먹었다 해가지고 새카만 색이 되죠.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laughs> 껌 색깔이 까매져.
아이, 들어.
이제 굳이 다시 되돌아가서 너 뭐 해보고 싶냐 그러면
<laughs> 그때는 그런 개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공부를 많이 못했거든요.
예.
음,
그래서 내가 호롱불 밑에서라도
예.
음,
진짜 어떤 한이 있어도 내가 최고 학벌까지 엄마를 졸라서든 내가 어디 가서 노동을 하든 어떻게 해서라도 최고 학벌까지는 맞췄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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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항시 내 가슴 속에 누르고 있는 게
음.
음.
그거예요.
이 공부해서 뭐 하시고 싶으세요?
내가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뭐가 또 하고 싶은 게 있겠지.
예,
근데 일단은 내가 부족했던 건 학벌.
음,
얘기만 하면 위축당해 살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최고 학벌까지 기어코 맞춰보고 나서 그 뒤에 뭘 해먹든지 지금 그래서 내가 열심히
아.
예,
못 배운 게 내가 한이 돼서
음.
음,
지금
그 하늘 언제 푸르실까?
그러게.
<laughs>
<laughs>
계속 배우고 있어요.
음.
예,
학원으로
음.
음.
저 뭐라고 아예 그 얘기는 하지 말아야지. <laughs> 그만해야지.
예, 아, 해주세요.
<laughs>
<laughs>
어디, 어디 다니고 계세요?
아니요.
아무튼 배우는 거라고 그러면 안 쫓아다닌 데가 없이 다 배워요.
네.
안 배운 걸 나보고 물어보면 그게 더 빠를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날 여기까지 와서 방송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잘나서 한 게 아니에요.
인간 승리예요.
예.
아유, 참 그런 욕망
그래서 먼 훗날 내가 더 이제 찻머리 흔들고 따뜻한 양지 쪽에 앉아서 그때 가서 내 자서전을 써서 아마 다 내놓으면 다 그 소리 듣고 울고 감동할 겁니다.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네, 차곡차곡 지금 준비 과정이시네요.
예.
아, 예.
여기서도 조금씩 풀어 놓으세요. 이것이 하나의 그 장남 선생님의 자서전 라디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게.
지금 살살 풀고 있는데 모르셨구나.
<laughs> 아, 눈치를 못 챘어요.
<laughs> 예.
아, <laughs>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욕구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는 만족할 줄 모르고
예.
네.
자기가 갖지 않은 거에 대한 그런 바람 이런 것들 때문에 예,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모든 게 다 만족하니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더 이상 해보고 싶은 것도 없고 이제는 예, 해보고 싶은 것도 없고 아 해볼 걸 하는 것도 지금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세상을 보니까 정말 많은 그 직업들 갖고 있는 사람들 보면 다 행복하지 못하더라고요.
맞아요. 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림 그리는 사람이나 교수나 전부 행복하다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행복하냐면 자연과 함께 사는 사람들. 아무것도 안 하고 어디엔가 매이지 않고 내가 정말 스스로 그 자연에서 일궈서 자연과 함께 사는 사람들이 제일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농사 짓는 사람이네 쉽게 말해서.
농사도 농사지만 또 특별하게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예, 그런 분들 아 저런 분 같으면 정말 행복하시겠다. 근데 저도 꼭 그런 일은 아니지만 제가 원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든지 다 하고 있으니까 저도 굉장히 행복한 사람 속에 들어가요.
근데 감사를 아는 것이 행복이 아닐까.
그러면 맞습니다.
요즘에 제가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교회를 다닌 지가 이제 10년 가까이 됐어요.
예.
그런데 옛날에 조금 더 옛날에 다녔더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아직 제대로 기도도 못해요. 근데 마음 속에서 느끼는 게 감사. 항시 뭔 조그만 일에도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감사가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응.
행복합니다.
응.
고맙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그 용어들이 그런 용어를 내 머릿속에 떠올리거나 내가 입으로 이렇게 했을 때 내 몸의 에너지가 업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니까. 응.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이 더 행복하다고 느껴지고 내가 가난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부자가 아니래도 행복하고 또 내가 많이 못 배웠다가 지금 오히려 눈을 뜨고 있거든요.
좋아지는 네. 네. 네.
다 배웠거든요.
얼마나 감사해요.
배울 만큼 다 배웠거든요, 이제.
네. <laughs> 얼마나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옛날 얘기하고 살아라 했던 얘기가 그거 틀린 말이 아니에요.
네. 아, 그럼요.
그래서 옛말하면 살며 내가 근데 우리가 우리만 옛말하고 살 게 아니라 다시 젊은 사람들한테
네.
예.
이제 우리처럼 후회하지 말고 나중에라도 하나도 아쉬움 없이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젊은 사람들 이렇게 이렇게 사세요 하고 해주고 싶은 얘기 없으세요?
네. 아, 있죠.
네.
많죠.
예.
예.
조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사람들은 그 어디엔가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요. 어떤 사람은 막 옷에 집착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막 그 건강식품에 집착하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은 막 어떤 그 자동차에 집착, 다 각자 자기가 추구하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물질에 집착을 하면 할수록 궁핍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내가 지금 가진 거에 만족하다 보면은 아, 나 여기서 행복해. 너무 좋아. 이렇게 긍정적인 포인트를, 긍정에다 포인트를 맞추고 있으면 그 긍정 에너지가 나를 점점점 밝게 해주고 건강하게 해주고 또 원하는 것을 얻게 해주고 이러거든요.
아, 옳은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것은 그 내가 어디다 포인트를 맞추고 살 것인가가 중요한데 부정에다 맞추지 마시고 긍정에 맞추고 사시면 어떤 것이든 술술 잘 풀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내가 내 마음 안에서 속에서 일어나는 욕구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가만히 그걸 욕구를 들여다보고 있으면 이 욕구가 나만을 위한 욕구인지 아니면 많은 사람들의 공공을 위한 욕구인지 그걸 먼저 한번 저는 계산을 해요.
예. 음. 예.
그래요?
예, 계산을 해서 아, 내가 지금 내 안에서 일어나는 욕구가 공공의 욕구가 된다면 저는 그걸 선택을 해요.
예.
그리고 노력해요.
야,
이루려고. 근데 아, 이건 내 나만의 욕구구나라는 거 하면 저는 무시해버려요.
야.
예, 그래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항상 떳떳하고 당당하고
음. <laughs> 예.
그러세요?
캥기는 게 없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아, 그런 에너지를 제가 이제 쓸 줄을 아는 그 방법을 알기 때문에 너무 행복한데 젊은 분들한테 그렇게 살라고 권하고 싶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때는 아, 내가 지금 요만큼 알고 뭐 지금 옛날에는 너무 미련이 왜 먼저 나오고 꾀는 늦게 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만큼만 똑똑해서 다시 옛날로 돌아간다면 <laughs>
<laughs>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런 일은 없죠. <laughs> 그럴 일은 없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기 서준현 선생님하고 조금 다른데요.
예. 예.
저는 아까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인제서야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았다.
예.
아, 예.
그러니까는 여태까지는 이게 나한테 맞을까? 저게 나한테 맞을까? 그렇게 고민하다가 인제 와서 아, 나한테 맞는 게 뭐 그림이다, 뭐 학자다 이렇게 결론을 나는 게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한테 저는 너 자신을 잘 들여다봐라.
음.
진짜 네가 좋아하는 게 뭐냐.
음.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빨리 캐치해서 그때서부터 시작하는 거. 그러니까는 저는 공공성이나 이런 것보다는 자기 자신, 자기 속을 갖다가 개인적인 거에다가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진짜 자기가 원하는 거를 빨리 찾아내는 거.
근데 선생님 그게 바뀌어요.
예, 그거를 바뀌어요.
그럼요.
네,
그 저기 내가 가지고 있던 꿈이 아이들 때 물어보세요.
예, 예, 음,
연령대마다 딱 바뀌고 그 환경에 따라서 바뀌고 시대에 따라 바뀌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거라고 딱 못 박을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다 열어놓고 내 마음 가는 대로 살지만 그것들이 결국은 우리가 같이 하나로 뭉쳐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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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만을 주장하고 살다 보면 일이 뿔뿔이 흩어지고 찢어지는데 너도 나는 이게 좋아. 너도 나는 이게, 지금 우리 민주주의가 그래서 막 이렇게 저기 세상이 시끄러운 것처럼 나 개인의 어떤 그 욕구, 내가 원하는 것만을 강조하다 보면은 이 결국은 전 싸우게 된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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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거기서 조금 한 발 더 나가서 이것이 나한테 내가 이 주장하는 것들이 공공의 이익이 되는가, 그걸 먼저 생각하면
음, 음,
예.
내 자동적으로 내 포커스는 거기에 맞춰지게 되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이거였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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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저는 아까 자식 농사를 잘 지었다 그랬는데 저희는 자식 농사를 잘 지었다는 게 그 저기를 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뭐 훌륭한 사람이 됐거나 직업이 좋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예, 자기 앞길 찾아서 예, 잘 살고 있으면 되는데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조금 더 아쉬운 게 있다면은 아, 얘네들이 진짜로 뭘 원해서 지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가?
자기 앞길 찾아서 열심히 바로 잘 살고 있으면 잘 키운 거예요. 응. 어.
이거를 내가 잘 인도를 했느냐 하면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있다면 이제 그러니까 우리 지금의 젊은이들이 내 자식이라면 내가 좀 못해주긴 했지만 너네들 스스로라도 니네들이 좋아하는 거를 찾아서
음.
음,
그쪽으로 조금만 더 전문적인 길을 가기를 예, 저는
음.
음.
그쪽으로 이렇게 좀 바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그쵸. 예. 그 결국은 걔네들 몫이죠, 그것도.
그렇죠.
예,
예.
각자의 몫이야.
우리는 우리 몫을 살고
네,
응.
걔네들은 걔네들 몫을 살고.
그러니까 미리 터득을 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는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살았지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내가 마음대로 못하고 살았잖아요.
네. 예.
그게 조금 우리는 한심스럽지 지금 생각해도.
음,
근데 선생님도 자식들한테 많이 이게 강요하지 않으셨나요?
음,
아니요.
<laughs> 안 하셨어요?
나는 아이들이 자기들이 해주고 오히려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 학교 학부형이 돼서 학교를 간 것도 내가 잘나서 간 게 아니고 자기들이 공부를 잘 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반장이 되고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엄마 오래라 해가지고 간 거지.
아, 아. 어릴 때도? 음, 음, 음.
음,
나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항시 감사해요. 내가 잘해준 게 없어.
음,
뭐 돈이 많아서 과외시킨 것도 아니고 내가 지식이 많아서 애들한테 가르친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길만 만들어줬어요.
<laughs> 절로절로. 음, 음.
길.
음,
그래서 잘 풀린 것 같아요.
이리 가면 된다. 하고
그래서. 예.
어,
허기의 끝만 만들어줬어요.
예.
음,
아이들을 막 닥달하고 공부하라고 막 뒤에서 엄마들이 쪼면
응.
맞아요.
그 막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공부가 안 될 것
아유, 맞아요.
예.
같은데도 요즘 엄마들은 막 그런 엄마들 되게 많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그 아이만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런 아이들이 또 사회에 많은 영향을 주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참 엄마들이 많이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요즘 젊은 엄마들.
음, 맞아요.
너무 아이들 힘들게 하는 사람 많잖아요.
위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은 이렇게 애들한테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그냥 장만 예, 마련해주면 좀 저절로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기다려주면 되는데, 때를
예.
예, 예,
기다려주면 되는데, 그걸 못 기다려주는 것 같아. 앞에서 끌고 가려고.
맞아요.
예.
음,
따라 밀어주면서 따라가면 되는데, 내가 끌고 가야 직성이 풀리는 이런
음. 음.
음, 맞아요.
사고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애들이.
음,
오늘 주제를 왜 내가 봄이라고 얘기를 시작을 했냐고 가을이고 뭐 농사 짓고 이런 얘기를 시작했잖아요.
예. 네.
네.
사계절은 돌고 돌고 돌아가는데 왜 우리네 인생은 다시 봄이 돌아오질 않을까?
네. 네.
<laughs>
내가 참 다시 젊어진다면 더 열심히 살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어, 어. 아, 그러셨구나.
지금 사람들은 똑똑하니까 잘 자기 삶을 허투루 살지는 않을 것 같아.
아, 글쎄요. 아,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젊은 애들이 참 똑똑한 사람 참
예.
네, 많아요.
많이 보이더라고요, 요새는.
예, 예.
네,
어, 네,
똑똑하니까 자기 일 다 찾아서 할
네,
네, 네,
것 같아.
맞아요.
어.
맞습니다.
네.
젊은이들이여, 야망을 가져라.
<laughs> 실수 두려워하지 말고,
예.
네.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라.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예.
어, 우리 시청자들한테 인사드릴까요?
네, 그럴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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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다음 주에
여러분, 다음에
새해도 예, 안녕히 계세요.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